아! 감사합니다! 네, 새로운 MC 전효성! 네. 네, 안녕하세요. 제, 어, 새로운 MC가 된 전효성입니다. 꾸며진 애교는 어떤지. 너네가 너를 좋아해. 너를 사랑해. 어, 이애를 되게 이상해, 생각해. <laughs> <파이팅! 웃음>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께. 안녕하세요, 비디오스타에서 제일 MC로서 많이 활약했던. <laughs> 아이고, 요즘 활동이 바쁘시더라고요. 라디오 또 MBC 라디오에서 네. 매일 밤8 시에 꿈꾸는 라디오 DJ를 하고 있고. d j 요 그래서 이제 거의 저 비디오스타에서 이제 MC 언니들에게 전수 받았던 그 노하우들을 오. 여기저기서 잘 쓰고 있어요. 오. 네, 안녕하세요. 김장원입니다 아, 어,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네, 밥 먹을 때 봤죠? 네, 네, 맞아요. 라디오 전날만 연락 줘요. <웃음> <웃음> 전날만 <laughs> 주세요. 전날에 화 주셔야 돼. 당연히는 당일은 안 돼. 당일은 안 되고 전날 전화 주면 나와서 이렇게 <laughs> 예, 웃길게요. 예. 네. 예. 네. 대박. 저 오준현입니다. 오늘 축하 메시지 하나 남겨 주세요. 비디오 스타 저한테 친정 같은 곳이고 네. 그, 저, 선생님 같은 그런 곳이에요. 너무 좋은 이제 노하우를 많이 전수를 받아서 맞아요. 제가 비디오스타 이제 나오고 나서 다른 곳에서 정말 이제 뭐1인 MC로도 그렇고 정말 많이 활약을 했거든요. 네. 저한테 마음의 고향 같은 그런 곳입니다. 아 이렇게 친정 같은 곳이라면서 왜 친정이 놀러를 안 와? <laughs> 아주 서운해. 응? 아우 그이가 그러니까. 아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우리 전효성 씨 기다리고 있는 우리 비디오스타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 좀 부탁드려요. 마지막 끝인사. 네 어, 비디오스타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요 영상통화로나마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어, 우리 비디오스타에서 열심히 MC하고 있는 언니들도 계속 예쁘게 봐주시고 비디오스타가 장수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 효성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